아멘. 우리 성경 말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십팔 절, 음, 이십 절, 이십일 절까지. 데살로니가전서 삼백삼십삼 면입니다. 이십이 절까지 교독을 하겠습니다. 제가 십육 절 읽겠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성령을 소멸치 말며
예언을 멸시치 말고
범사에 하여 좋은 것을 취하고.
어, 이십이 절 함께요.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여기 말씀에 어, 항상 기뻐하라. 근데 우리는 기뻐하는 것보다 화나는 게 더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뻐할 수 있는 일은 아, 오월 십이일 날 어, 미국행을 해서 떠나야 되는데 우리 목사님이 허리가 부러진 거예요. 아, 그것도 하나가 아니고 세 대가 부러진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새벽에 새벽 예배를 드리고 아, 전화가 온 거예요. 빨리 올라와 보라고. 그랬는데 가보니까 어, 허리가 부러져 꼼짝을 못하고 있어요.
허리가 아니라 여기 갈비.
갈비. 허리에 있는 갈비. 그런데 기도를 해, 했는데요. 부러졌, 부러졌다고 그러는데 하나님이 염려하지 말래요.
아멘.
그리고서는 제가 그냥 우리 목사님 놔두고 구역 예배를, 왜냐하면 구역 예배를 땡겨서 드리러 갔는데요. 우리 목사님 이야기를 하면서 그렇게 웃었어요. 우리 조 목사님 그렇게 웃었듯이 구역 예배를 드리면서 너무너무 많이 웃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김영 집사님이 이제 구역 식구 김영 집사님 있다가, 아니 목사님, 아니 목사님이 허리가 부러졌던데 뭐가 좋아서 웃느냐고 이래요. 그래서 아니 하나님은 웃으라니까 웃어야지. 그리고서는 우리 목사님은 병원에 가서 이제 다 검사를 받은 결과 이제 그 갈비가 세 개가 부러졌다는, 골절이 됐다는 그것을 하고, 그리고서는 이제 우리 목사님은 뭐 이제 뭐야 병원에서는 입원을 해라고 꼼짝을 못하고 비행기를 탈 수가 없으니까 입원을 하라고 돼 있는데, 저는 아침에 응답을 받았잖아요.
아멘.
그런데 가보니까 야, 우리 목사님 삐질 줄 모르니까 다 가자 이렇게 해갖고 저희 일곱 명을 다 데리고 다 갔어요. 다 가는데 인기루가 이마침이 남았어요. 근데 어, 공항에를 빨리 가야 되는데 그걸 다 맞으면 공항에를 못 가겠어요.
그래서 저기 간호원 언니 이거 빨리 빼세요. 그래서는 빼고 저기 뭐야 의사한테 찾아가서 우리는 미국을 가야 됩니다. 그랬더니 자기는 책임을 안 진대요. 비행기 타갖고 흔들리고 이러면은 여기가 더 풀어지니까 어 책임 아 예 그거는 저 의사 선생님한테 원망 안 할 테니까 약이나 더 주세요. 그랬더니 약을 오일치를 주고 그 진통제기 때문에 어 더 줘도 안 된대요. 그래서 그냥 갑시다. 믿음으로 갑시다. 이렇게 그 신나게 저기 뭐야 공항을 향해서 떠났잖아요. 그래서 가면서 하나님 이 짐이 짐이 자그마치 세 개가 돼요. 그 왜 이렇게 무거운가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이 그 속 안에다가 요한계시록 책 이십 권, 성경 찬송, 컴퓨터 이, 이거 있고 뭐 고춧가루 무슨 깨 이러니까요.
아이고, 주여, 주여, 주여. 아이고, 주여.
나는 들지도 못해요. 들지도 못하는데 하나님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딱 가니까 누가 예배했냐면 공항 직원이. 왜냐하면 너무 많이 줄을 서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은 이제 아무것도 못 드니까 이제 제가 저도 힘이 없거든요. 이 책 한 권을 들을 힘이 없어갖고 오늘도 지금 우리 권사님이 지금 이 책을 들어다 줬어요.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해요? 그랬더니 공항 직원이 딱 맞춰서 여기에 줄 서면은 못하니까 이리 오세요. 그래갖고 공항 직원이 딱딱딱딱 다 찍어 찍어주는데 비자 냈습니까? 이러는 거예요. 비자를 냈네. 그래서 아니 미국을 가려면 당연히 비자가 있죠. 아니라고 당당하게 이야기를 했네요. 막 두들겨 보니까 세상에 미국 아닌데 비자가 없다는 게 말이 돼요?
음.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응? 그래서 내가 우리 목사님을 뭐로 섬긴다고 그랬냐면 일월 일일날 예수님처럼 섬긴다고 했으니까 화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방법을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일 차는 이렇게 믿음으로 온다고 공항에 왔는데 하나님 어찌하면 좋습니까? 이러고 났는데
비자가 없어.
어떻게 감사했어요.
아멘.
또 신나게 웃었어요.
아멘.
신나게 웃었어요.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이 여행사로 전화를 하더라고. 여행사로 전화했더니 예 알았습니다. 해드릴게요. 그래서 저기 여기에 그거 미국에서 못 믿는 거예요. 어떻게 비자가 십오 분 만에 비자가 나올 수 있느냐?
그쵸.
예? 그래갖고 그 십오 분 만에 비자 나온 이 모든 것을 여행사에서 해준 것을 여기에도 다 찍어놨어요. 그래갖고 이제 비자를 딱 해가지고는 그 사람들도 놀래죠. 공항 직원들도. 그래서 해왔다고 딱 해서 이제 비자가 내서 이제 또 했더니 또 무슨 문제가 걸리냐? 미국 아들 주소를 모르는 거예요.
주여.
왜 주소를 알아야 그, 저기 뭐야 비행기 발권이 되잖아요.
어,
그런데 그, 그때가 뭐냐면 미국에는 새벽 네 시야.
어.
그러니 잠 쿨쿨 자는데 전화를 받아요. 하나님 두 번째 또 감사합니다. 우리 여기 기뻐하고 감사하는 그 말을, 말씀대로 막 기뻐하고 감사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 아들은 전화를 안 받죠. 아, 이 주소를 알아야 이제 발권이 되는데 이거 안 되지?
제 아는 권사가 있어. 근데 미국에서 여기에서는 아파트가 굉장히 좋지만 미국에서는 아파트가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 사는 것이 아파트에 사는 사람이에요. 그래도 어떻게 그 권사한테 전화해갖고 야 지금 우리가 지금 미국에 가야 되는데 발권이 안 된다. 빨리 주소 좀 보내라. 그랬더니 카톡으로 일 분 내로 싹 보냈어요.
아.
그래갖고서는 그 직원이 직원이 이제 막 이렇게 안 되니까 그 직원이 그 사람들 줄 쓴 거를 다 포기하고 이 사람들 이거를 빨리 짐을 안 붙이고 빨리 들어가지 않으면 비행기를 못 탄다. 그러니까 빨리 해줘라. 그래갖고 다 하고 공항 직원이 다 짐 실어주고 다 해주고 그래서 신나게 저기 비행기를 탔어요. 탔는데 이제 뭐냐 하면 저는 우리 목사님이 나는 성경책 하나 들 힘이 없는데 이제 미국에 가면 여기는 한국은 말이라도 잘하죠. 제가 영어도 잘 못해요. 영어도 잘 못하는 사람이 이제 그 짐을 왜냐하면은 다 짐을 찾아갖고 밖에 나가야 우리 아들을 만날 수 있는데 이제는 그 안에서 어떻게 해요? 아버지 아시죠? 우리 목사님 이제 갈비가 나가서 모든 것을 내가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하면 좋아요? 그리고서는 하나님 앞에 그 비행기 안에서 계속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범사에 감사하니까 감사합니다. 하나님 기뻐할게요. 그랬더니 우리 목사님 잠을 자더라고요.
아멘.
그런데 잠을 몇 시간을 재우냐? 열한 시간 삼십 분을 재워요.
와.
열한 시간 삼십 분을 재우더니요. 야, 그래갖고 당신이 일어나. 얼마나 남았는데? 어, 이제 두 시간. 그 시간 동안 다 잠을 재우면서요. 이 허리에, 허리에 뭐 약 바른 것도 없고 허리에 뭐 한 게 없어요. 이 허리를 하나님이 붓게 했나 봐요.
아멘.
아멘.
허리를 붓게 해가지고 세상에 잘 내렸어요. 내려서 이제, 이제는 영어를 못하는 게 문제잖아요. 응? 영어를 못하는 게 짐은 많고. 근데 하나님은 예배하신 하나님, 감사할 때, 기뻐할 때 어떤 짐꾼이 내 앞에 딱 서 있는 거예요.
아멘.
영어도 모르는데. 그러니까 어 hello 이리 와. 그렇게 하고 나는 그냥 한국말로 해요. 그러면 그 사람은 자기 말로 알아들어. 그래갖고서는 이제 짐 뭐냐 하면은 어, 우리 목사님 앉으니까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는 짐 나오는 데 있잖아요. 짐 나오는데 삼백 몇 명이 타고 왔으니까 한참 있잖아요. 그 사람 세워가지고 세워가지고 뭐야 야 짐만 가르쳐 주는 거예요. 이 짐 내 거야. 얼른 이거 내려. 그리고 그 짐꾼한테 짐을 딱 내려가지고 그리고서는 뭐 했냐 응, 갖다 주려고. 그리고서는 이제 십오 불을 주고 그래갖고서 밖에까지. 그런데 뭐냐 하면 그거 딱 찾았고 입국 철저 하잖아요.
세상에 입국 그 영사관 하는데 나더러 이래. 야, 너 어디 가냐? 이래요. 너 어디 가냐? 나 관광. 관광 가. 이랬더니 관광을 못 알아듣더라고요. 못 알아듣는 거예요. 어, 못 알아들어갖고서는 핸드폰을 가지고 뭐 이렇게 듣다가도 그게 이제 안 나오니까, 야, 니네, 왜냐하면 아파트 주소를 이렇게 어려운 사람 가는데 니, 니들 꼬락시 보니, 응? 저기 미국에 가서 관광 뭐 이렇게 못 믿나 봐요. 그래서 어떻게 영어는 안 통하고 빨리는 나가야 되겠고 집은 찾아가고. 그래서 야, 나 있잖아, 미국에 가서 요런 거 해러 가너. 요런 거 이런 거 해러 다녀 가. 이래 마, 한국말로 한국말로 이런 거 해러 가거든. 이랬더니 너무 우스운가 봐요. 너무 웃어갖고 그냥 통과시켜 주더라고. <laughs> 통과시켜 주더라고. 그래서 영어 몰라도 그냥 이렇게 해갖고 누가 기뻐하니까 감사했더니 그렇게 통과가 됐어요.
네.
그래서 그렇게 통과된 후에 문제는 문제는 계속 발생이 돼요. 뭐냐, 제가 미국 간 원인은 우리 아들이 신학교를 이 학년까지 다니고 졸업을 맡았는데 이 학년을 땡 하고 지금 뭐 살기 편하고 좋으니까 신학교를 안 다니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며느리가 아 저기 뭐야 어, 부동산 라이센스가 있어서 돈을 한 천만 원씩 벌어요. 근데 내는 돈이 엄청 많더라고요. 차를 일억짜리 했는데 부동산을 하니까 차를 좋은 거를 타야 되니까 일억짜리를 하니까 그거에 차 할부금, 집, 집이 이백만 원이 나가요. 그 그래서 그거 집값 내고 자기 생활하고 이러니까 돈이 저기 많이 벌어도 쓰는 게 많으니까 신학교를 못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기도하다가, 야, 니네 목사님을 만나러 갈 테니까 니네 목사님 좀 만나자. 왜? 거기는 그 목사님이 한 누, 저기 뉴저지에 오백 명 되는 교회, 또 저기 뭐야 아 뉴욕에 오십 명, 또 맨하탄에 한 오십 명 이러니까 얘들이 담임 목사님 만나기 힘든 거예요. 그 목사님이 계속 부흥회로 또 다니시는 목사님이니까. 그러나 위에 계신 하나님, 위에 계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니네 목사님 만나니까 야, 목사님 식사 대접하고 만나자 이랬는데 뭐냐, 내가 우리 아들을 신학교를 보내면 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돈이 어 그 저 미국에서 돈을 벌려면은 한 학기당 오천 불이래요. 응? 그러니 글쎄 그 돈을 내가 할 수가 없잖아요. 뭘로 바꿨냐? 나는 날마다 평소 때 기도의 통장을 만들었어요. 기도의 내 계좌로 기도의 통장을 만들어 가지고 날마다 날마다 기도의 통장으로 내 이름으로 기도 저, 저축을 해놓은 거예요. 그리고 그걸 뭘로 바꿨냐? 내가 그 목사님 딱 만나자. 목사님, 우리 아들이 삼십만 원 가지고 미국을 왔는데 이 학년까지 신학교를 다녔는데 지금 신학교를 못 다니고 있으니까 목사님 응답받고 왔습니다. 목사님, 우리 아들 신학교 졸업 때까지 책임 좀 져주세요.
아멘.
주여.
주님의 이름으로. 그랬더니 이 목사님 네 알았습니다. 저도 응답 받았습니다. 이랬는데 보세요. 이- 저기 뭐야 이 년을 더 벌려면은 이천만 원. 그 다음에는 대학원까지 다니려면은 삼천만 원 넘어 있어야. 난 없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부자잖아요. 우리 하나님은 부자예요. 기도의 통장으로 물질의 통장을 바꿨어요. 그러니까 바꾸니까 그 목사님은 너무너무 기뻐하고 누가 그렇게 쉽게 대답을 해주겠어요. 위에 계신 하나님 뭐 했을 때 하나님 앞에 감사했더니 하나님 앞에 감사했더니 하나님 앞에 기뻐했더니 우리 목사님도 낫고 우리 자녀도 그렇게 해, 해갖고서는 너무 기뻐하는 그 모습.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서 어, 몇 년을 가도요. 우리 아들이 우리 며느리가 뭐냐면 나를 위해서 한식을 해줘서요. 제가 당뇨가 있고 혈압이 있으니까. 근데 어머니 요번에는 아버님을 위해서 좀, 좀 해드리려고 어, 마음을 먹었으니까 어머니 섭섭하지 마세요.
아멘.
이러더라. 그래서 알았다고. 그리고 그 이튿날 시장 같이 가자요. 같이 가더니 캔크림 이자만한 거 있잖아요. 캔크림. 그것을 한 박스에 이십만 원.
와.
그래갖고 이십만 원. 그래갖고 아버지를 위해서 미국에 있는 요리사를 샀어요.
어머나.
요리를 사, 아버지를 위해서 해준다고. 그래갖고서는 뭐냐 하면은 칠십만 원치 시장을 보더라고요.
어.
아버지를 위해서.
주여.
뭐 했더니요? 감사했더니 우리 목사님 생활비 안 줬거든요. 애들 때 뭐 안 했어요. 뭐냐? 예수 이름으로 섬기니까.
아멘.
예수 이름으로 감사했더니 어, 예수 이름으로 정말로 기뻐했더니 음. 세상에 우리 목사님은 그렇게 자녀들 이렇게 섬기는 거, 그 섬기는 그 모습을 보면서 여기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기뻐하고 환난을 당해도 기뻐.
아멘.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이 그 환난, 축복, 환난, 축복 이것이 계속 이어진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여기 말씀처럼 항상 기뻐하라.
아멘.
정말로 그랬더니요. 저만 웃은 게 아니라 우리 손녀 여섯 살짜리도 우리 목사님 다쳤는데 그렇게 웃었다네.
아.
그래갖고서는 할, 할아버지가 이렇게 다쳤는데 네가 뭐가 웃으니까 할아버지 나 너무 웃겨. 걔가 굉장히 아팠거든요. 뭐 할 때? 우리가 기뻐할 때, 기뻐하지 못할 때 기뻐하고 감사하지 못할 때 감사할 때 위에 계신 성령님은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멘.
그래서 그 역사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뜻을 이루었어요.
아멘.
그리고 뭐냐 하면은 여기 성령을 소멸치 말며 성령 뭐냐 하면은 늘 성령을 늘 이 비행기 안에서 뭐냐면 감사 기도했어요.
아멘.
그리고 나 혼자 웃는 거예요. 하나님 왜 이렇게 웃게 하셨어요? 이렇게 했는데 그랬더니 하나님이 비자 안 나온 거 비자 나오게 했고요.
또 주소 모르던 거 그렇게 해서 주소 다 알게 됐고요. 또 입국 절차 그거 너희들 못 가, 뭐 저 이게 뭐야 이렇게 했는데도 하나님이 나오게 했고.
아멘.
그리고 어, 또 우리 뭐야 아들 며느리가 뭐냐 하면은 비자가 안, 아니 뭐야 시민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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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우리 아들이 돈 삼십만 원 가지고 갔는데 뭐가 있어요? 얼마나 믿음이 좋은가? 돈 삼십만 원 하나님께 다 드렸대요.
아멘.
다 드리고 먹을 것이 없어갖고 엄마 배고파.
<laughs>
그래서 여기 산에서 하나님 있잖아요, 개요 목사 되기 위해서 저기 미국을 갔는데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천 원씩만 헌금을 해라 그랬더니 헌금을 삼십만 원 갖고 간 주제에 그런데 목사님 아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 의자에서 자면서 화장실 청소부터 해라 이렇게 시켰는데 얼마나 믿음이 좋은지 다 드려놓고 드려놓고서는 엄마한테 전화한 거예요.
음.
없다고.
음.
그랬는데 하나님이 감사해라, 기뻐해라 이렇게 했더니 얘네들이요 서류가 없어갖고요 결혼사진 이따만한 거 있잖아요.
아멘.
그 저 시민권 그거 하러 가는데도 그거 들고 갔대요. 그랬더니 저기 영사관 있다가 야야야 니네들 야 니네들 무슨 나를 말아 속이려고 했냐? 야 이런 걸 이런 서류를 갖고 와서 무슨 시민권 받으러 오냐? 야 아이고 야 니네들 가라 가라 저기 뭐야 이러더래. 그러다가 있다가는 다시 저마침 가는 저기 애들을 보고 얘들아 이리 와봐 이리 오, 오라고 하더니 너희들 그렇게 사는데 바쁘니? 그래서 네 우리는요 하루하루 먹고 살기 바빠서요 사진 찍을 시간이 없습니다 이랬대. 어? 사진 찍을 시간이 없습니다 이랬더니 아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러더니 세상에 미국의 시민권을 딱 찍어주더래요.
아멘.
응? 그러니까 이것은 인간의 방법으로 합니까? 인간의 방법은 절차, 순서, 서류 이 모든 것을 다 갖춰야 되는데 서류 하나 제대로 갖추지 않냐고 날짜가 돼서 그냥 대충 해갖고 갔는데 어, 처음에 됐다 맞았다가 뭐 했을 때? 감사할 때.
아멘.
뭐 할 때? 기뻐할 때.
아멘.
기뻐할 때 안 되던 거 되돌아가라고 하더니 저만 지금 간 아, 아이들을 불러놓고 어? 막 웃더래.
아멘.
어? 어 어떻게 세상에 어? 그 서류 낼 이만의 조그만 사진을 갖고 와야 되는데 어? 결혼 사진 갖다가 떡 갖다 내니 얼마나 그 사람이 무식하고 얘네들은 정말 무식하다 보다 이렇게 했는데 그런 무식한 사람일지라도 뭐 했을 때? 감사할 때.
아멘.
뭐 할 때? 기뻐할 때.
아멘.
기뻐할 때 그 일이 이루어져서 그래갖고 그 교회에서 까닥 다 놀랬대요. 아니 왜 백 퍼센트 모든 사람이 얘네들은 해나마나 응? 불합격이다 이러고 왔는데 뭐냐 시민권이 됐고 우리 아들은 어, 뭐, 뭐냐 아, 시민권 말고 또 뭐 있죠?
아멘.
그 다음에 영주권.
영주권? 어.
영주권 잡고 우리 손녀는 시민권이고 그래갖고 이제 이제 뭐 내년이면 다시 이제 시민권으로 된대요.
어.
누가 하냐? 여기 말씀대로 기뻐해.
아멘.
말씀으로 감사했고 또 말씀대로 뭐냐 하면은 얘가 가보니까 세상에 성령 말씀대로 살더라고요. 두 부부가요, 여섯 명이 나와서 앞에 찬양하는데 우리 아들이 기타를 탁 치면서 치면서 뭐냐면 찬양 리더를 하더라고요. 어, 그런 모습을 볼 때 누가 하냐? 전능하신 하나님. 나는 하나님 자녀를 위해서 해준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하나님, 나는 내 자녀를 위해서 학원에 한번 보낸 적이 없어요. 하나님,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내 자녀를 어, 미국 땅에 와서 이렇게 집도 굉장히 넓은 집으로 살게 하시고 어, 이렇게 하는 그 모습은 주님이 하셨군요. 하나님이 하셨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러면서 주님 앞에 감사할 때 그것이 현실로 이루어졌다는 거. 현실로 역사가 이루어졌다는 거. 그래서 우리는 뭐냐, 여기에 말씀대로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정말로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 감사하는 생활, 또한 기뻐하는 생활, 또한 뭐냐면은 모든 악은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살면 하나님은 그 형체가 이루어진다는 거. 그래서 그 믿음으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 나도 감사, 나도 감사하지 못할 때 진정한 감사, 또 기도로 내가 저축을 해놓으면 어느 내가 어려울 때 기도의 통장을 다 찾아 먹을 수 있는 거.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저, 저축을 많이 해놓고 또한 우리가 말씀으로 또한 우리가 봉사로 헌신으로 찬양으로 어, 하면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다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간에 주여 세 번 부르고 우리 백경일 목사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